무선 충전기 완벽 분석. 애플 충전기 비교 리뷰로 구매 가이드 제공. 와, 뉴 TRN BT 이십 pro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모듈 정말 대단해요. 여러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이라는 점이 강조되고 있네요. 유선 이어폰을 무선으로 바꾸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. 조용한 환경에서 듣기에도 부족함이 없고 다양한 유선 이어폰과의 호환성도 좋답니다. 물론 코덱 지원은 에이에이씨까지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매력적이에요. 음질은 기대 이상이고 배송도 빠르니 만족도가 높아요. 더 사고 싶다는 후기도 많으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GMKtec M 육 미니 피씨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에요. 이십만 원 초반대 가격에 이렇게 뛰어난 성능이라니 진짜 놀랍습니다. 멀티미디어 용도로도 충분히 쓸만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배송은 약 일주일 정도 걸렸고 설치 과정에서 드라이버 찾는 게 조금 번거로웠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워요. 특히 성능이 예상보다 훨씬 좋다는 리뷰가 많아 기대를 한껏 높여줍니다. 다만 소음이 살짝 있는 편이라 조용한 환경에서는 신경 쓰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다음에도 지엔케이 제품을 선택할 것 같아요. 이번에 사용해본 쓰리 in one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정말 환상적이에요. 디자인이 세련되어 침대 옆에 두기 딱 좋고 어두운 밤에도 엘이디 조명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충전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아이폰은 물론 애플워치와 에어팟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. 정말 만족스럽고 친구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이렇게 실용적인 제품은 처음이에요.